네, 테마가 있는 월요일 월간 우리 동네 시간입니다. 오늘 맛있는 이야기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더워서 그런지 이분이 더 반가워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차해리 셰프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너무 더워요.
네, 너무 더워요.
<laughs> 아, 정말 덥더라고요, 오늘.
너무 더워서 잘 지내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지내고
네. 네.
그러니까 입맛도
있는데
네.
떨어지고요.
그렇습니다. 아니, 7월이 이제 여름의 중심이라고도 불리는데 제철 식재료 이야기 먼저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이번 달에도 어김없이 식재료가 굉장히 풍성해요.
네.
고급 생선인 민어, 그다음에 전 국민의 사랑받는 갈치, 그다음에
민어.
갈치.
살이 쫀득쫀득하고 단맛이 강한 순천의 맛조개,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숭아, 자두, <laughs> 그다음에 수박, 이렇게 아주 풍성해요. 이번 달도요.
아, 이번 달도 풍성합니다.
네.
자, 에피타이저부터 소개를 해주시죠.
입맛 없으실 때요. 아까 입맛 없으시다 그랬죠? 한 끼 아주 그냥 식사로도 좋으시고요.
네.
그럴 수 있는 요즘 한창 맛이 들어서 맛있는 감자하고 양파 이용한 감자 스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
재료도 굉장히 간단해요. 자색 감자 2개 하고요. 양파 2분의 1개, 그다음에 버터 약간, 그다음에 우유 500ml, 소금만 있으면 음식 끝이거든요.
네.
오.
감자는 껍질 벗기시고요. 잘라서 전분이 빠질 수 있게끔 한 번만 헹궈주시고요. 양파와 함께 버터 넣고 볶아주신 다음에요. 거기에 우유를 반 정도만 집어넣으시고요. 먼저 끓여주세요. 그다음에 양파하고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지면은요, 나머지 반을 넣고 끓이시는 거거든요.
네.
네, 완전히 익었다 싶으시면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되시고요. 거기에 혹시 약간 씹는 맛이 좋으시겠다 하시면 요즘 옥수수 많이 나오죠.
네.
옥수수 삶아서 위에다 살짝 올려주시면 아주 좋으시고요.
아. 고명도 되겠어요.
소금, 그쵸.
네.
그다음에 소금은 식성에 맞춰서 조금만 넣으시면 아주 좋으세요.
네.
네.
한 끼의 식사라도 손색 없는 영양 만점 감자 스프 먼저 또 소개해 주셨습니다.
네.
제철 과일 쏟아지고 있는데 복숭아 뭐 기다리고 기다리셨다고.
맞아요.
네, 제가 아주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에 과일이에요. 네, 네.
그러세요. 예. 과일 여름에는 아무래도 수분 보충도 있고 여러모로 좀 많이 먹어줘야 되는 계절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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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름에는 많은 과일 중에서도 당도가 굉장히 높으면서요, 수분 함량이 굉장히 높은 과일들이 되게 많아요. 특히 여름에는 수분을 보충해 주는 게 좋은데요.
네.
물 말고도 그다음에 과일 가지고 수분 보충해 주는 것이 아주 좋아요. 수분하면 수박이 떠오르시잖아요.
수박
수박의
맞아요.
떠오르죠.
경우는 수분 함량이 90%가 넘고요. 무더위에 시달릴 때 갈증 해소도 되게 좋으며 천연 당분이나 그다음에 마그네슘과 칼륨, 각종 비타민과 아연, 구리 등 영양소가 풍부해서요. 피로회복이나 체내 해독작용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네.
네.
그다음에 여름철 아까 얘기하신 과일하면 복숭아인데요. 복숭아하면 또 월등 이렇게 또
월등
아.
떠오르시잖아요.
복숭아.
7월 초부터 본격적인 월등 복숭아가 수확이 됐는데요. 특히 달콤하게 잘 익은 복숭아를 한 입 베어 먹으면 향긋한 과즙과 부드러운 과육이 입속에서 싹 퍼지면서 복숭아 역시 수분이 한 87% 함유하고
어.
<laughs> 침 나오네요.
있어요. 네.
저도요.
침 나와요. 네.
지금 침이 막 고이고 있어요, 입에.
<laughs> 비타민 A하고 C, 그다음에 베타카로틴이 되게 풍부하고요.
네.
특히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의 나트륨 배출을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 과일은 수분 보충도 해주지만은 건강도 지켜주니까 아주 많이 드시는 게 좋으세요.
음. 네.
네, 월등 복숭아 조만간 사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이번엔 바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즘에 민어, 갈치 아까 말씀하셨는데 민어는 목포권에서 또 갈치는 우리 지역에서 이런 거 맞나요?
네네. 네. 네.
어떤 걸 더 좋아하세요?
저는 사실은 갈치를 더 좋아하기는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여수에 이사를 와가지고 민어를 선어로 한번 먹어보면서 생각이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음.
민어가 원체 고급 생선이다 보니까는 사실은
네.
맞아요.
저희 위쪽에서는 먹기가 조금 어려웠었거든요.
네.
민어는 지금 값이 비싸서 하지만은 옛날에는 백성 민자를 썼었대요. 그래서 고기 어자를 써가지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선일 정도로 굉장히
오.
옛날에는 흔했나 봐요?
흔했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민어의 효능과 특징은 자산어보에 보시면 산란기를 앞둔 여름철에 갓 잡아 올린 것이 가장 맛있다고 적혀져 있고요.
음.
동의보감에는 민어는 맛이 달고 그다음에 성질이 따뜻해서 여름철 냉해지는 오장육부 기운을 돋아주고요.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라고 해서요. 여름에 먹는 민어는 몸에 좋다, 보약이다 이렇게 써 있을 정도예요.
어. 네.
네.
혹시 민어 지금 화면에서 나오는 게 부레인데요. 혹시 부레 드셔보셨을까요?
아니요, 전 저게 어떤 위치에 있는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민어를 먹어본 기억이 너무
부레.
네.
오래전 일이라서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아서.
아, 그러세요?
부레가 뭐예요?
저 물고기 몸속에 있는 공기주머니를 이제 부레라고 하는데요.
아.
음.
민어가 1000냥이면 부레가 900냥이다 이렇게 말이 있을 정도로 민어 부레는 회로 먹었을 때 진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하세요.
네. 음.
한의학에서요. 저 민어 부레를 갖다가 가열을 하면요. 구슬처럼 나오는 게 아교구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건 또 보약 재료로 쓰신다고 하시네요.
네. 오.
아.
제가 일식을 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저 민어 부레를 버렸다가요.
네.
손님이 부레가 없는 민어는 먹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다시 가서 주워다가 다시 썰어드렸던 기억도 있을 정도로 저
<laughs> 민망하셨겠어요. <laughs> 네.
네.
부레에 대한 메리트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민어는 살이 부드러워서요.
그렇군요.
선어로 많이 즐기시지만 방 건조하셨을 때 탕이나 찜으로 드시면 최고의 맛을 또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야, 맛있겠다.
머리와 뼈를 또 푹 구우시면요. 사골 국물보다 더 진한 국물이 나오거든요. 거기에 이제 그냥 마시면 보약이시고요.
음.
거기에 국수 넣어서 어국수 또 끓여 드시면은 굉장히 좋으시고요.
네.
민어는 사실은 껍질부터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생선이어서 고급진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민어 이야기 해봤고 갈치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서운해할 것 같아서.
<laughs>
<laughs> 거문도 갈치 축제가 작년도 올해도 해서 취소가 됐어요.
네, 네, 네.
어민분들께서 좀 힘들어하실 것 같은데 거문도 갈치 자랑 뭐 좋은 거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자랑 대신 좀 해주세요.
저도 사실은 거문도 축제 취소돼서 굉장히 안타깝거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막 취소돼가지고요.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서요.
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은갈치하고 먹갈치하고 뭐가 달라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알고서 여쭤봤더니요.
다른 종류 아니에요?
은갈치는 낚시로 잡아서 저 은빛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 먹갈치 같은 경우에는 그물로 잡으니까 저 은색깔이 벗겨져서 꺼뭇꺼뭇한
네.
아, 그럼 똑같은 거네요,
거래요.
아.
그냥.
그래서 맛에는 크게 차이가 없으시다고 이제 잘못 알아서 저 은갈치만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다도의 최남단에 위치한 거문도에서 잡히는 갈치는 최고로 쳐주고 있는데요. 그게 이제 바다의 풍부한 자원을 풍족하게 먹고 활동량이 많아서 갈치가 단맛이 들면서 부드럽지만 씹히는 식감이 있는 거라고 하세요.
네.
굵은 소금 살짝 뿌려 구운 갈치, 그다음에 무하고 호박을 듬성듬성 굵게 썰어 넣고 자작하게 조린 갈치조림도 맛있지만요. 거문도 은갈치는 역시 회로 먹어야 제맛을 느끼실 수 있다고
갈치회.
야,
하시더라고요.
오.
궁금해요, 갈치회.
네네. 예전에 국민 생선이 민어였다고 한다면요. 지금은 국민 생선이 갈치인데요. 번거로운 요리가 아니더라도요. 음식을 못 하시는 어떠한 분이시라도 어찌 요리를 하셔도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갈치인 만큼 제철 맞은 거문도 갈치 어민들이 힘내실 수 있도록 갈치 축제 취소됐지만 여러분들 많이 구매하셔가지고요.
네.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네, 이맘때 먹을 게 참 많네요. 근데 또 꼭 먹어야 될 게 있어요. 어제가 초복이었잖아요.
맞아요,
네네.
저는 삼계탕을 먹었는데 셰프님 혹시 드셨어요?
맞아요.
저는 안 먹었어요.
왜요?
왜요?
<laughs> 저는 어렸을 때 저희들이 식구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직접 닭을 키워서 잡아주셨어요. 근데 그 닭을 잡는 거를 보고 나서는 아직도 닭을 잘 못 먹고 있거든요.
아, 그 모습을
네.
아.
보셔서.
네. 근데 이제 화양면에 이사 가다 보니까 시골이라고 또 초복이라고 토종닭 잡으셔서 오닭 하셨다고 부르셔서 식구들은 맛있게 드시고 왔어요.
<laughs> 네.
셰프님은 안 드시고?
네, 저는 못 먹었습니다.
예.
<laughs>
삼복 기간에는 또 그 닭을 먹는 게 그래도 어쨌든 좀 풍습처럼 돼가고 있어요.
네네. 그 삼복에는요, 입에 붙은 밥풀떼기도 힘이 들다 이렇게 얘기할 그런 속담을 가지고 있대요.
맞아요.
더운 삼복에는 몸을 움직이기가 몹시 힘들어서 밥알 하나 무게조차도 힘겹다는 뜻인데요.
네.
닭백숙은 조선시대부터 있었는데 그때는 고기가 굉장히 귀해서요. 영양가가 높은 음식으로 닭고기를 즐겨 드셨다고 해요. 닭고기는 고단백 식품으로 필수 아미노산이 소고기보다는 풍부해서요. 두뇌 성장을 돕고 뇌 발달에 도움을 주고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다른 육류보다 소화 흡수력이 굉장히 잘 돼서요. 환자나 성장기 어린이, 그다음에 임산부들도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고단백 식품이고요.
아미다졸리 펩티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여름철 원기회복이나 무더위, 지친 몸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있어요. 그다음에 성질이 굉장히 따뜻한 음식에 닭이 속하기 때문에요.
맞아요.
무더위로 지치고 피곤하고 그다음에 건강을 유지하고 기운이 나고 원기회복을 위해서는 꼭 중복하고 말복 때도 삼계탕 꼭 챙겨 드세요.
네.
네.
이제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면 뭐 삼계탕을 송유라 아나운서처럼 드신 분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못 먹은 사람도 있고 다음 중복 때는 챙겨야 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좀 특별한 삼계탕 레시피 이런 건 좀 없을까요?
요즘에 진짜 삼계탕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삼계탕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인삼과 대추가 듬뿍 들어간 삼계탕을 시작으로요. 참깨가 들어간 삼계탕, 그다음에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해신탕들이 있는데요.
아, 해신탕.
예, 삼계탕은 닭과 어우러져서 먹을 수 있는 국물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여름철 땀이 많이 흘리시고 하신다면 황기 삶은 물에 닭을 넣고 끓이신 황기 삼계탕이 좋으시고요. 동의보감에 아랫배가 아프고 허리가 펴지 못하는 신기통, 그다음에 설사에 좋다라고 하는 황치를 진하게 끓이신 국물에 또 하시면 좋으시고요. 항당뇨와 항염증, 콜레스테롤 저하, 그다음에 심장을 보호해 준다고 하는 모링가가 요즘에 국내에서 많이 생산되고 있거든요. 그 모링가를 넣은 삼계탕도 국물을 조금 특이하게 하셔서 바꾸시면 좀 질리지 않게 중복대도 말복대도 즐겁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중복 말복 잘 보내시고
네.
네.
차해리 셰프님과 또 다음 달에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